저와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laughs> 마지막까지 이렇게. <laughs> 자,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은 시편 1편 말씀을 주셨는데요. 우리 1편 말씀의 핵심적인 거 몇 개 좀 같이 나누고 그리고 큰 덩이로 마지막 메시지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시편 1편 말씀은 시편의 서론입니다. 시편을 시작하는 첫 번째 이 장이기도 하고요. 이 시편 1편을 시작하면서 시편의 기자가 제일 먼저 사용한 단어가 있습니다. 뭐죠? 복 있는 사람은입니다. 그러니까 시편은 누구에게 하는 말들이냐면 복 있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성경은 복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분명히 구분짓고 있습니다. 근데 이 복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하나님에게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복입니다. 제가 사람의 구조라고 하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하고 이야기를 나눴기 때문에 들은 분도 있고 못 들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하나님이 애당초 처음부터 사람을 지으실 때 사람 안에 두 개의 통을 넣어 놓으셨습니다. 첫 번째 통은 밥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먹어야 삽니다. 먹어야 만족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늘 하잖아요. 잘 먹고 나오면 배를 당당 두들기면서 아, 잘 먹었다 이렇게 하고 나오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통은 뭐냐면 영통입니다. 이건 오직 하나님과 만날 때만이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으로 채워질 수 있는 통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못 채웁니다. 이 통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온 것으로만 채워지는 통입니다. 우리 안에 이 두 통이 있습니다. 사람은 만족, 행복하고 싶어 합니다. 행복하고 싶죠.
행복하죠? 행복하대요. 잘해주나 봐요. <laughs> 재민 형제가 잘해주나 봐요. 행복하답니다. 근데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뭐 하고 싶어요? 행복하고 싶어요. 한번 물어보세요. 행복하고 싶으십니까? 옆에 물어보세요. 시작. <laughs> 여기서 예. <laughs> 네, 부부끼리 물어보면 <laughs> 좀 곤란한데. <laughs> 근데 제가 우리 최 집사님한테 듣기로 우리 권사님, 우리 아내 된 권사님이 너무 잘해준대요. 일 갔다 오면 남자들이 들으면 오늘부터 요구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막 발도 주물러주고 막 다 한다고, 너무 잘해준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행복할 것 같아요, 제가 들어도. <laughs> 근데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행복을 다른 말로 바꾸면 다 만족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만족할 수 있냐면 우리 안에 있는 이 두 개의 통이 꽉 차면 만족합니다. 근데요, 먹는 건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혼의 통을 채우는 건 내 맘대로 안 됩니다. 어떻게만 채워질 수 있다고요? 하나님과 만날 때만이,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 우리 안에 공급되어져야만이 이거 한 통이 채워지는 겁니다. 근데 사람은 이 두 개가 다 차야 만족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만족하면 뭐라고 해요? 아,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행복하고 싶으십니까? 이 두 통을 다 채우시면 됩니다. <laughs> 배고프면 먹으면 되고요. 그러면 하나가 채워집니다. 또 하나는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으로 끊임없이 공급받는다면 우리는 만족하고 우리는 행복한 상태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 천국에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죽어가는 천국에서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는 그 행복, 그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왜 믿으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채울 수 없는 이 하나의 통을 채우기 위해서 우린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어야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들어오는 그 은혜와 복을 우리 안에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냥 믿는 거 아닙니다. 그냥 천국 가려고요. 그게 아니고요. 그거는 나중에 예수 믿으면 죽으면 천국 다 가요. 그런데 이 땅에서 행복하기 위해, 만족하기 위해 우리는 오늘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아유, 목사님 믿음만 있으면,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 그러셨잖아요. 아, 그러면 저 죽기 30분 전에 믿어도 되겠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것 하나 없이 나머지 한 통은 항상 빈 채로 인생을 살았잖아요. 그러면 이 땅에서 살아온 인생은 늘 불행한 인생이었을 것 아닙니까? 이 땅에서는 늘 불만족한 인생이지 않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서 행복하려고, 이 땅에서 만족하기 위해 우리는 누구를 믿는 겁니까? 예수님 믿는 겁니다. 예수 믿는 이유가 단순히 나 죽어서 천국 가려고, 이게? 물론 이것 맞지요. 근데 이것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들어오는 이 은혜와 복을 얻는, 또 얻은 자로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어쨌든 이 성경이 우리를 향하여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을 사는 성도들에게 선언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요, 3절인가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나와 함께하는 그 사람은 다 형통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따라하시죠. 나는 다 형통한 사람입니다. 시작. 나는 다 형통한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하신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다 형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들어와 있어야 합니다. 다 형통한 게 어떤 게 다 형통한 걸까요? 이 땅에서 그냥 막 돈 많이 벌고 잘 되고 늘 건강하고 그러고 죽는 거? 이게 단가요? 이게 단가요? 아닙니다. 다 형통한 건 이 땅에서도 잘 되고 죽어서도 잘 되고, 이게 다 형통한 겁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서 잘 되는 것만 생각하고 이게 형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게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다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디까지입니까? 죽어 잘 되는 것까지가 우리는 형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다 형통하시네요 라고 이야기 들을 자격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죽어 잘 못 될 건데요.
그렇잖아요. 오늘 다 형통하다라고 하는 건 이 땅에서도 잘 되고 영원히 잘 되는 것까지를 포함하여 우리는 다 형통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를 향해 하나님께서 선언해 주시기를, 당신은, 성도님은 다 형통한 사람입니다. 오늘 이렇게 선언해 주시고 있으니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 이 두 가지. 첫 번째가 뭐였어요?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또 어떤 사람이에요? 다 형통한 사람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를 항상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을 시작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하나님이 무엇에 관심을 갖고 계시지? 라는 생각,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계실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의 관심은 딱 이 사람들에게 가 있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 다 형통한 내 사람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자리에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여러분들을 향하여 쏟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하나님이 내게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시작. 하나님이 내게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인정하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 관심 갖고 계십니다. 마음 쓰고 계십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이기를 원합니다. 이제 한 3주 전, 4주 전부터 교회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그 질문의 답을 좀 계속 찾아가고 있는데, 시편 1편에서도 교회란 무엇인가의 답을 하나 찾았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관심받고 있는 이들이 만들어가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관심받지 못한 이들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자리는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하나님의 관심을 받는 이들만이 들어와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관심을 받고 있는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교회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관심을 받는 이들이 함께 모여 만들어가는 공동체. 그 교회라고 하는 이 단어를 헬라어, 그러니까 그리스어, 이 신약 성경이 쓰여진 이 말로 하면 에클레시아입니다. 아마 성경 공부를 하셨다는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의 뜻은 뭡니까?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들의 모임이 에클레시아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모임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에게 관심이 가 있다고요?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이들에게 관심이 가 있는 분입니다. 오늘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하나님의 관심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만들어가는 공동체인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물론 지난주인가요? 이야기 나눴던 것 안에서의 이야기도 있는데 그거 말고 다른 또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결국 하나님의 관심을 받는 이들이 함께 모이면 거기에 누가 계신데요? 예수님 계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관심 받는 자들이 모여 예수님과 함께 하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우리 이 공동체를 멋지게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관심이 있다고요? 이렇게 하면 돼요. 나에게. 시작. 나에게. 맞아요. 예수 믿는 나에게 관심이 있으신 겁니다. 교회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 반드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요즘 유럽 교회를 가보셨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오래된 막 100년 되고 150년 된 그런 교회가 이제 사람들이 더 이상 모이지 않아서 일반 가게로 전환이 되고 거기가 카페가 되고 거기가 밤에는 나이트클럽이 되고 하는 현재의 유럽 교회의 모습들이 있는 겁니다. 얼마 전에 제가 우리나라도 보니까 어느 성당인가 어느 교회인가인데 그게 카페가 돼가지고 한 개 케이스가 우리나라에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교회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자꾸 던지게 됩니다. 교회는 건물입니까? 아니면 사람입니까? 자, 앞에서 정의를 에클레시아 얘기도 하고 예수님 얘기도 하고 이렇게 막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던지는 질문입니다. 교회는 건물입니까? 사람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이들에게 이런 말을 했던 겁니다. 내가 허물고 3일 만에 다시 세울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성전을 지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내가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죽어 다시 3일 만에 부활함으로 사람 성전을 세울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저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에 오순절날 누가 이 땅 가운데에 확실하게 임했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확실하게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 다락방이 불바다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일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 시대를, 우리가 사는 이 시대까지를 성령의 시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어디에 임하셨습니까? 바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그 사람에게 임하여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문 앞에 서서 문 두드리노니 그가 문을 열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갈 것이다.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있다면 우리 안에 누가 들어와 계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들어와 계신 것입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할 수 있게 만드는 주체가 바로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어디에 들어와 계신다고요? 여기에. 자, 또 한 번요. 성령은 이 예배당에 계신 거 아닙니까? 왜 답을 못 하십니까? <laughs> 성령은 예배당에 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늘 성령 만나러 여기 와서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성령은 어디에 계신다고요? 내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것을, 지금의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내가 3일 만에 다시 성전을 세우리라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처음에 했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교회는 건물입니까? 사람입니까? 사람입니다. 우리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이 공간이 교회가 아닌 겁니다.
제가 예를 들어 담임 목사로서 다음 주는 여기 그 저수지 있는 데 가면 캠핑장 있는데 거기서 모입시다, 이렇게 하고 거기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틀린 겁니까? 맞은 겁니까? 왜 답을 못 하십니까? <laughs> 상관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두세 사람이 모인 거기가 곧 무엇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건물이, 예배당이 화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한테 늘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왜 우리 교회로 오셨습니까? <laughs> 여기 더 화려한 교회들 많잖아요. 더 큰 교회들 많잖아요. 왜 여기 오셨습니까? 저는 늘 이 질문에 답을 좀 듣고 싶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찾아 배회하고 있습니다. 6개월 1년씩 배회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 묻고 싶습니다. 어떤 기준을 가지고 교회를 찾고 계십니까? 이 질문을 던지고 싶은 거예요. 물어보면 참 별별 답이 다 나옵니다. 유초등부가 있는 교회요. 뭐 예를 들어 가서 그냥 대화하기 편한 사람들이 있는 편한 교회요. 예배당이 답답하지 않은 교회요. 건강한 교회의 기준인가요? 아닙니다. 성도수가 많은 교회요. 그게 건강한 교회의 기준인가요? 아니거든요. 건강한 교회의 기준을 이야기한다면 말씀이 가감없이 전달되는 교회예요. 네. 때로는 목사님이 잘못 가는 성도에게 때로는 회초리를 들어 다시 정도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교회예요. 이런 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찬양이 뜨거운 교회예요. 네. 눈물 흘리면서 기도할 수 있는 교회예요. 이런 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엉뚱한 기준들이 우리 안에 이미, 요새 자꾸 제가 눈물을 많이, <laughs> 많이 흘립니다 하는데, 이런 기준들이 우리 안에 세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번에 광염회를 갔다 오면서 한 가지 마음에 좀 정하고 온 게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유초등부까지만 별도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중학생 때부터는 무조건 대예배에 우리 이 예배에 참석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하는 그 생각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이유는 우리 교회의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한 스피릿이 있습니다. 그 스피릿을 어른들만, 청년들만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이 중학생, 고등학생 아이들 다 알아듣거든요. 그 아이들도 같이 그 스피릿을 공유하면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것이 맞겠다. 사역자를 안 세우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사역자는 앞으로도 세울 겁니다. 그 사역자의 역할은 예배가 끝나고 그 아이들과 분반 공부를 하고 공과 공부를 하고 아이들하고 간식 사 먹으러 나가고 이런 역할들을 이제 그 사역자들이 하게끔 하는 그런 공동체로 좀 그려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향후 우리 교회에는 중고등부 예배, 청년부 예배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이 예배 같이 드리는 겁니다. 혹 예배가 생긴다 하여도 주일날이 아니라 토요일날 이런 식으로 생길지는 모르겠으나 그것이 주일 예배는 아닙니다. 이 온전히 온 우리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이 예배, 이 공동체 안에서 같이 예배하고 같이 말씀 듣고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건강한 스피릿을 공유해 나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이 곧 교회입니다. 이게 틀어지면 성도들은 내가 교회야 라고 하는 인식이 우리 안에서 사라지면 여러분의 일상은 어떨 것 같습니까? 내가 교회야 라고 하는 생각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면 일상 속에서 막 사실 겁니다. 그러면 일상 속에서 그냥 살고 싶은 대로 사실 겁니다. 그런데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신 나는 내가 곧 교회야 라고 하는 인식을 매 순간 가지고 살아간다면 일상 속에서 절대로 막 살지 못할 겁니다. 내 맘대로 살지 못할 겁니다. 왜냐면 내가 누구이니까요? 교회이고요. 내 안에 누가 계시니까요? 성령이 계시니까요. 성령님이 어느 순간 이렇게 얘기하실지도 모릅니다. 내가 밤에 네가 한 일을 알고 있다. 이렇게 <laughs> 무섭죠. <laughs> 이렇게 얘기하실지도 모릅니다. 근데 분명한 건 낮이나 밤이나 그 성령은 내 안에, 여러분 안에 항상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곧 예수를 믿는 여러분이 곧 교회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교회다. 오늘 이걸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할까요?
그 하나님의 형상과 관련돼 가지고 옛날 그 이스라엘과 그 인근 지역을 이렇게 불렀어요. 고대 근동아시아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 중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지역에 아주 옛날 한 2000년도 더 3000년 전 막 이렇게 지나가면 그 동네 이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이 나라마다 땅의 경계가 있잖아요. 그럼 그 땅, 이 땅, 이 나라의 저 나라로 갈 때 어쨌든 길을 통해서 가야 되니까 그 길의 경계가 되는 곳에 항상 돌이나 나무로 이 형상을 만들어 놨던 겁니다. 누구의 형상일까요? 그 땅의 주인의 형상을, 그 나라의 왕의 형상을 새겨서 경계마다 놓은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그 길을 지날 때 그 형상을 보고는 아는 거죠. 아, 여기는 이 사람의, 이 왕의 땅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는 우리를 창세기 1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우리를 지으셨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결국은 저와 여러분은 누구 닮은 겁니까? 하나님 닮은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 닮으셨고요. 하나님 닮은 겁니다. 저랑 우리 윤호랑 첫째 아들이랑 이렇게 갖다 놓으면 사람들이 그럽니다. 붕어빵이네요. <laughs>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제가 저희 아버지 어릴 때, 정말 갓난애기 때 이럴 때 사진을 제 아이들한테 그때 한번 흑백 사진으로 이게 핸드폰이었나 뭘로 보여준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이제 질문은 야, 이거 누구 같아? 했더니 애들이 뭐라 그랬게요? 아빠요. <laughs> 결국 저희 아버지와 저도 뭐예요? 붕어빵인 거예요. <laughs> 붕어빵인 거예요. 닮은 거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과 우리, 저와 여러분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 닮았다, 하나님과 붕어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자, 다시 땅의 경계로 넘어와서요. 길목길목마다 땅의 경계에 뭘 세웠다고요? 그 나라의 왕의 형상을 세워놓고 사람들은 그 형상을 볼 때마다 아, 여기부터는 이 사람 땅이네 라고 하는 걸 알게 했다고요. 그런데 생각 한번 해보세요. 전 세계 모든 곳에 하나님의 형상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 가도 아마존에 가도 모든 곳에 하나님의 형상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는데 집에 가도 있습니다. <laughs> 아들 집에 있죠? <laughs> 집에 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이 땅에 계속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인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들을 보게 하시면서, 아니 하나님의 형상들을 보여주시면서 사인을 주시는 거죠. 이 땅은 누구 거다? 하나님 거다. 네. 그러면 집에서 눈 뜨고 일어나니까 엄마 얼굴을 보여요. 엄마 얼굴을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보여야 되는데 <laughs> 이런 거죠. 근데 분명한 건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닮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세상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누구 땅이구나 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됩니까? 하나님 땅이구나, 하나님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 이후로 저와 여러분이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 예배당 안에서만 교회가 아니라 이 예배당을 벗어나 집으로 가고 또 일하러 가고 학교로 가고 하는 가운데에서 거기서도 여러분은 성전 교회입니다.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늘 일상에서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뭐라고요? 사람이라. 이걸 좀 바꾸는 거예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하면은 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시작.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저요. 네. 내가 교회다. 이것을 늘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